충남도청 이전으로 시작된 내포신도시 시대, 환황해권 중심도시로 자리 잡은 내포신도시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오일 착공 오 년 만에 마침내 결실을 맺고 꽃피운 충남 지식정보의 중심, 행복이 있는 문화공간 충남도서관이 이제 개관 삼 년 차를 맞이하였습니다. 담화만개, 이야기꽃이 활짝 피어나는 열린 도서관. 충남도서관 곳곳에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데요. 찬란했던 백제 문화를 비롯한 충남의 역사, 도시와 자연의 교감, 자연과 문화의 조우, 화합과 소통의 의미, 그리고 이제는 각기 다른 삶의 표정, 책 한 권과 함께하는 행복, 우리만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즐거움까지 충남 도민들의 생생한 이야기들로 이 공간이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팔만 권의 장서로 출발한 충남도서관. 이천이십 년 시월 기준 이십만여 권의 장서를 확충하여 명실공히 충남을 대표하는 도서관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최대 백만 권의 장서를 자랑하는 도서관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도서관은 더 이상 책만 보는 공간이 아닌 복합문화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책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만나고 문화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공간. 충남도서관은 그런 도서관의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건립됐습니다. 충남도서관 일 층에는 유아와 어린이, 그리고 일반인들을 위한 자료 열람실이 마련돼 있습니다. 높은 책장으로 둘러싸인 탁 트인 공간에서 자유롭게 책과 만나는 시간. 이곳에서 누군가는 새로운 꿈을 키워가고 누군가는 세상과 소통하고 또 누군가는 지식을 채워갑니다. 쉼과 여유, 그리고 책과 차 한 잔이 더해진 공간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층 북카페에서 차 한 잔을 즐기고 그룹 스터디실과 전자자료실, 전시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면 열람실과 함께 특별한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 지역의 역사를 만날 수 있는 충청학과 백제학 도서로 꾸민 특성화 자료실입니다.
쓰리디 체험 공간의 네 개 공간으로 이루어진 메이커 스페이스는 도서관 이용자에게 새로운 창작 경험을 제공합니다. 쓰리디 프린팅, 코딩, 영상 제작, 레이저 커팅 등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가장 매력적인 창작 도구를 활용하여 이용자에게 창작의 즐거움을 안겨드립니다. 책과 함께하는 시간도 좋지만 편안한 마음으로 자연을 즐기는 시간도 우리 일상에 꼭 필요할 텐데요. 도서관 사 층에는 용봉산과 홍예공원의 경관을 바라볼 수 있는 하늘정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책의 향기와 함께 매일 달라지는 시간과 계절의 변화를 직접 느껴볼 수 있습니다. 충남도서관은 자투리 공간도 놓치지 않습니다. 공간과 공간을 연결하는 곳곳에서 편안하게 독서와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각 층에서는 복사나 출력 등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인터넷과 자료 검색용 피씨는 물론 최첨단 시스템을 통해 원하는 자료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충남도서관의 즐길거리, 볼거리, 다양한 공간을 함께 만나봤는데요. 이번에는 본관 옆에 위치한 문화교육동으로 가볼까요? 다목적실과 강당을 갖추고 있는 문화교육동은 더 많은 주민들이 다양한 문화와 소통하고 각종 교육과 세미나가 열리는 공간입니다. 충남도서관은 이곳에서 주민들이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전시와 문화행사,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선보이고 지역의 문화예술 단체들과 주민들을 잇는 징검다리 역할도 하게 됩니다. 전문 스토리텔러와 함께 지역 역사, 문화, 종교 등의 소주제별로 인문학 탐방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충남도서관의 자연 친화적 디자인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독서의자 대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밤에도 독서와 사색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오솔길, 충도 야독사로를 조성하였습니다. 아름다운 조형물들이 다양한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포토존 운영으로 충남의 hot place로 도약하겠습니다. 창의와 탐구, 즐거움이 공존하고 문화가 꽃피는 공간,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누구나 편하게 쉬어갈 수 있는 행복한 시간. 충청남도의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는 곳. 충남도서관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충남도민들과 항상 함께합니다.